이번 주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연일 날씨가 무덥습니다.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또 우리의 믿음도 지치지 않도록 또 새로운 힘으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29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9장 1절에서 9절 말씀. 자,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대제사장의 위임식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성별해서 제사장의 직분을 이제 맡기실 때 그 위임식의 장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대제사장의 위임식은 어떻게 보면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의 일을 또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과정과 절차들에 대해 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한번 좀 같이 잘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1절과 2절 말씀 보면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전병을 모든 고운 밀가루로 만들어라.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성별해서 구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직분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먼저는 하나님 앞에 이제 제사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해서.
그래서 나중에 이제 밑에서 나오겠지만 먼저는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가지고는 화제, 번제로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쁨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가장 첫 번째 관문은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고요. 예수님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가 사함받는 자, 그래서 구원받는 사람, 예수님을 확실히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믿는 이 사람, 이 사람을 이제 하나님께서 성별하여 직분을 주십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아무나 직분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입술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구세주인 것을 고백하는 사람, 나의 모든 죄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피로 인하여 사함받았다라고 하는 이 고백을 하는 사람, 이 고백이 없으면 교회의 직분은 다 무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첫 번째로 거쳐야 할 것은 바로 이 속죄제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감사의 제물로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물로 깨끗하게 씻는 것입니다. 자, 4절 말씀 보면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겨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예식이 그렇지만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는 몸을 청결하게 씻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의 몸을 깨끗하게 씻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는 것일 수도 있고요. 또 말씀으로 우리를 씻는 것일 수도 있고, 또 기도와 또 회개를 통해서 또 우리의 생각과 우리 영혼과 마음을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더러운 자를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세상의 생각, 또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다 할지라도 그런 더러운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계는 정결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결하게 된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쓰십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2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20절 말씀에 보면 큰 집에는 뭐 금그릇, 은그릇이 많이 있지만 어떤 그릇을 쓰는 것인가. 21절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에 있어서 두 번째의 자격의 요건은 자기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세상의 여러 유행, 세상의 풍조, 세상의 죄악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지켜서 깨끗함을, 또 거룩함을, 성결함을 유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밑에도 보면은 22절에 보면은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불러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깨끗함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살다 보면 이 세상의 것들이 이제 먼지가 묻어져서 이제 더러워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 그 제자들 세족식을 할 때에 발을 씻겼죠. 그때 베드로가 안 됩니다라고 막 거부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거듭난 사람은 온몸이 깨끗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발만 씻으면 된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은 온몸이 깨끗해졌습니다. 그러나 날마다 이 세상 살면서 이 세상의 먼지들이 우리 가운데 묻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깨끗하게 날마다 씻지 않으면 어느 순간 우리는 더러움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자신이 더럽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그런 단계까지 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또 기도하고 말씀 읽고, 그래서 나 자신을, 생각을 또 마음을 행동을 또 나의 말을 깨끗함을 유지하는가. 이것이 두 번째 조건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은 이제 관유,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자, 7절 말씀 보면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게 했다. 기름을 바르기 전에 이제 의복을 다 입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기름을 붓습니다. 그래서 이 기름을 이제 관유라 그러죠. 거룩한 기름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 이제 세상적인 어떤 직분을 줄 때는 이 두 번째 청결하게 한 사람에게 우리가 직분을 줍니다. 뭐 깨끗하고 순결하면 그 사람 일할 수 있는 조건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는 청결함만 가지고서는 부족합니다. 마지막 하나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성령께서 기름을 부어 주셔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야 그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대제사장 위임식을 할 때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기름을 붓습니다. 그래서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 그 머리에 관을 썼죠. 관에서부터 기름이 온 얼굴을 타고, 그다음에 수염을 타고, 그다음에 어깨와 팔과 가슴과 등, 그리고 다리로 흘러내려서 온 몸에 이 거룩한 기름으로 충만하게 채워지게 됩니다. 이건 상징적인 것이죠. 온 몸과 마음과 모든 것들이 성령의 이 기름 부음 아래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사용하셔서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초대교회에서도 일곱 집사를 선택할 때에 그 조건이 두 가지였죠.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선택해서 주의 일을 맡기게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 기름 부음 받은 것, 성령을 받는 것을 좀 도외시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구원받으면 됐고, 그 다음에 깨끗한 사람, 그 다음에 정직한 사람, 그러면은 주의 일을 맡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단계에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세상의 일도 세상의 어떤 그 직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감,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 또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기 위해서 바로 이 성령의 기름 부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제사, 속죄제로 나가죠. 그러니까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성령의 기름 부음 받는 오순절로 이제 넘어가게 되어집니다. 유월절에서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요. 오순절까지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십니다. 오늘 이 세 가지 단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요. 내 안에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 받은 그런 확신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라고, 또 내 마음과 생각 속에 이 깨끗함, 정결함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또 성령의 기름 부음이 또 내 안에 있는지, 또 없으면 하나님 성령으로도 기름 부어 주옵소서. 같이 한번 기도하시는 오늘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대제사장 위임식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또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또 자격과 준비 요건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 받게 하시고 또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성령의 기름 부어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새벽 말씀에 참여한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